오늘은 이제 주님의 마지막 부탁에 대한, 마지막 위탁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98년부터 전도사 생활을 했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신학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이제 전도사 생활을 했는데, 이제 근 25년 정도 이제 교육자 생활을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어떻게 25년간 흘러갔는지 변화되어 가는지를 이제 현장에서 목격을 했습니다. 최근에 참 어려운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교회의 젊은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특별히 20대에서 40대까지의 사람들이 교회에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거의 없어요. 과거에 비해서 우리 교세가 확 줄어든 건 아니에요. 뭐 1200만이라고 했지만 그것은 좀 허수가 있고 한 800만 정도로 우리 개신교 기독교 인구를 예측을 했는데 지금은 한 750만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50만밖에 줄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준 인구가 어디냐면 20대에서 40대가 아주 확 줄었어요. 뭐가 문제냐면 뭐 20대야 그렇다 쳐요. 근데 30대하고 40대는 학부모들입니다. 학부모들. 교회 학교 부모들이에요. 예전에는 젊은 세대들이 허리를 쫙 받치고 있었을 때 허리도 튼튼했지만 그 젊은 세대의 자녀들이 교회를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 아니겠습니까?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교회 가라, 뭐 수련회 가라, 또 교회 다녀야 착한 사람 된다, <laughs> 막 이러면서 교회를 보냈는데 이제 30, 40대가 교회를 안 다니다 보니까 이 자녀들도 교회를 안 다니게 되는 거예요. 교회를 나가는 자녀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부모들이 뭐 학원에 간다든지 아니면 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다든지 하면 교회를 다 뺍니다. 수련회를 안 보내고 시험 기간에는 교회도 안 보내고 또 너무나 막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반대하는 그 부모들의 영향으로 교회 학교가 줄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뭐 연령층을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안 해봤지만 이게 이제 한 80대라고 보시면 이게 뭐 10대라고 보면 예전에는 그래도 이렇게 교회 학교 많았어요. 그때 이렇게 되는 곡선이었다면 예전에 한 30년 전이라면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지금은 반대입니다. 반대도 아주 심각한 반대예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80대, 70대, 80대는 교회에서 어느 교회든지 많이 계십니다.
근데 60대가 젊은이가 됐어요. 교회에서는. 그러니까 60대가 <laughs> 젊은 세대가 됐어요. 교회에서는. 그러니까 50대는 완전히 아주 어린 연령층이 됐고 30, 40대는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러한 지금 이제 교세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를 따져보니까 절반이 넘었습니다. 교회 수로 따지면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회를 통틀어서 아동부, 유치부, 중고등부가 없는 교회가 절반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100교회가 있으면 50교회는 젊은이에 대한 예배가 없는 거예요. 청년부도 당연히 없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나머지 50%는 건강할까? 그것도 아니에요. 점점 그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또 교회도 이제 고령층이 되다 보니까 어느 모임이든지 30, 40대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지금도 좀 죄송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 한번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20대 있습니까? 10대는 방송실에 있어요. 둘. <laughs> 주희랑 소율이가 있고, 저 애들이야 뭐 사역을 또 맡겼으니까 책임감 가지고 나온 거고, 이제 20대 없죠. 30대 없죠. 네. 40대 뭐 사모 한 명 있고 <laughs> 저 있고, 50대도 우리 김구선 집사님 한 분 계시고, 다 60대, 70대. 예. 근데 불과 한 30년 전에도 여러분들이 아마 이 자리를 지키셨을 거예요. 20년 전, 30년 전에도 여러분은 수요 예배 열심히 나오셨고 새벽 예배도 나오셨는데 지금 새벽 예배도 아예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 교회만 그러냐? 아, 우리 교회는 뭐 시골 교회잖아요, 목사님. 주변에 젊은 세대들이 없잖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들이 비슷합니다. 특별한 교회들, 막 젊은이들 사역을 활발하게 하는 교회를 빼놓고는 점점 교회들이 이제 고령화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고령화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교회를 버텨줘야 되는데 문제는 젊은 세대가 없다는 것이 문제예요. 고령도 많아야 되고 젊은 세대도 많아야 되고, 그래야지 신구조화가 잘 어우러져 가지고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데, 지금은 이제 젊은 세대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 학교가 점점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걱정이 뭐냐면 10년 후가 걱정이에요, 사실은. 10년 후, 10년까지는 괜찮겠다. 한 20년 후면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가 아마 7, 80% 이상 될 것이고, 또 교회가 이제 뭐 너무나 극소수가 모이다 보니까 이제 교회가 유럽처럼 어떻게 될까요? 다른 데 팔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지금 으리으리하게 짓는 그런 교회들 걱정입니다. 사실 걱정이에요. 지금이야 뭐 교회가 사이즈가 큰 거, 뭐 건물이 넓은 거, 이것을 많이 따지는데요. 이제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사실 교회가요, 우리 고산교회는 그나마 지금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게 교인 수가 줄진 않았잖아요. 크게 줄진 않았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교회들이 30% 이상 줄었습니다. 그리고 심한 교회는 50% 이상 줄었어요. 그래서 제가 선교부 오늘 회의도 갔다 왔는데 이렇게 통계를 매겨보니까요, 이 제주의 교세가 평균 10% 이상 숫자가 줄었고, 어떤 교회는 30% 이상 줄었고, 예산이 준 교회도 아주 뭐 다반사고, 좀 교회가 젊은이들, 특히 허리 역할하는 세대들이 완전히 싹 사라져가지고 이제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면, 예전에는 막 주일날 아침에 부랴부랴 일어나가지고 좀 쉬는 날 좀 늦잠 자고 싶은데 일어나서 막 애들 챙겨서 교회 보내고 자기네들도 막 화장하고 뭐 옷 입고 교회 가서 헐레벌떡 뛰어가가지고 예배 드리고 왔는데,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너무 좋은 게 생긴 거예요. 뭐가 생겼는지 아세요? 온라인 예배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10시 한 40분 정도 일어납니다. 일어나가지고 그냥 입던 옷 그냥 대충 그냥 뭐 반바지 입은 거 좀 긴 바지로 갈아입고 뭐 옷에 쓱쓱 하고 그냥 빗질 한번 하고 그냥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제 탁 11시에 TV 켜가지고 예배 드리고 온라인 헌금하고 12시에 TV 딱 끄고 난 예배 다 드렸다. 일주일에 내게 맡겨준 의무를 다 감당했다 하는 그런 신앙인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렸다고 해요, 그분들도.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온라인 예배도 예배 다 가르쳤잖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온라인 예배를 만들었는데 이 온라인 예배가 주가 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안 드리는 것보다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게 훨씬 낫죠. 그리고 교회를 나가고 싶지만 용기가 안 생기고 또 교회 나가자니 뭔가 사람들의 눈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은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거 참 좋습니다. 그런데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이 안 나오고 헌신해야 될 사람들이 헌신하지 않고 예배만 드리고 그냥 뭐 십일조는 뭐 아예 생각도 못 하고요. 그냥 단돈 10,000원 온라인 계좌로 송금하는 것으로 모든 신앙생활을 내가 잘 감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아마 줄어들 겁니다. 예측하건대 우리 뭐 20년 후에는 교회가 아마 많이 사라질 거예요. 많이 사라지고 이제 예배도 점점 줄어들 거예요. 주일 예배 딱 한 번 드리던지 새벽 예배가 없는 교회도 많이 생길 것이고, 새벽 예배 목사 혼자 나와서 뭐 <laughs> 설교할 수 있습니까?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야죠, 한 명이라도. <laughs> 뭐 한 명은 있겠네요, 사모. <laughs> 이제 20년 후에 우리가 여기 죄송합니다만 천국 갈 분들이 계실 거 아닙니까? 인생은 어쩔 수, 역행할 수는 없으니까. 100세가 되고 90세가 되면 또 이 세상을 이별해서 하나님 나라 가야 되는데 이 새벽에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참 심각한 그런 현실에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뭐 우연히 발생된 그런 일들이 아니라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예측하고 계셨어요. 마지막 때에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이 생기게 될 것이다. 이제 모이는 것을 점점 회피하게 되고 모이는 것을 터부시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될 텐데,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그날이 다가옴을 볼수록 모이기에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이 뭐냐면, 주님 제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 제목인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런 마음을 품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주셔서 <laughs> 9988234로 <laughs> 이렇게 잘 사실 줄 믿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예수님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마지막에 우리에게 부탁하신 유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은 말씀 보십시오. 오늘 읽은 말씀 한번 15절 말씀 보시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뭐를 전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이 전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전도에 대해서 말씀. 복음을 전해라. 복음을 전해라. 복음을 전해라. 만민에게. 이 만민이라는 것은 원어적으로 보면요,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대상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남녀노소 동서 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복음을 전하라. 이것이 주님의 명령이자 주님의 부탁의 말씀이셨어요. 근데 마가복음에는 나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말씀, 마태복음의 마지막 말씀 기억나십니까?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 그러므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뭘 삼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뭘 주고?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 잘하시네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에 주님께서 마태복음을 통해서도 분부하신 말씀이 가서 제자 삼으라, 전도하라는 말씀이에요. 누가복음에도 동일한 말씀이 나와요. 누가복음 24장 47절 48절 말씀에도 동일하게 온 천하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에도 보면 내 양을 어떻게 해라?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시는 말씀, 동일하게 우리에게 분부하시는 말씀이 전도하라는 거예요. 전도하라, 전도하라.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라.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감사한 게요, 어린이 전도협회 사역이 참 활성화가 돼 있어요. 우리 제주 땅에 470여 교회가 있습니다. 초교파적으로요. 우리 통합측 교회는 163개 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480여 교회가 이 제주 땅에 있는데, 제가 이번에 우리 사무실 이전 감사예배 가서 놀란 건 바로 뭐냐면, 뭐 수천 명 모이는 <laughs> 교회보다도 우리 고산교회가 어린이 전도만큼은, 다른 건 몰라도 어린이 전도만큼은 더 열정적이고 더 모범적이고 더 비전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사실 이 지역에 아이들이 없잖아요. 전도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는 뭐 고산초등학교 뭐 전교생이 80명도 안 되고, 그렇죠? 그리고 고산초등학교라고 해서 고산에 사는 아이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저희 뭐 용수 어디예요? 저 산양, 뭐 이 멀리 멀리 있는 아이들이 다 모여봤자 80명이 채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지금 아동부에 몇 명이 나오죠? 20명에서 30명 사이가 나오잖아요. 20명 정도. 그래요? 좀 줄었어요? <laughs> 그래도 아무튼 20명. 우리 고산의 전교생이 80명인데 4분의 1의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출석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행사 때는 30명이 넘게 더 나오고, 작년 여름에는 44명까지 그 서울의 목민교회 팀 왔을 때는 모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 시골이지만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근데 그것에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힘이 없어요. 사실 어린이 전도라고 한다면 어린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이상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부모의 허락 없이는 어디 수련회도 못 데리고 갑니다. 부모의 허락 없이는요, 요즘에는 간식도 마음대로 줄 수가 없어요. 만약에 교회에서 뭐 이상한 거 준다고 신고 들어오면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 그래서 요즘에 타겟을 맞추고 있는 대상이 어떤 대상이냐면요, 30세에서 40세를 타겟으로 맞춰요. 30대, 40대의 사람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은 고구마 쭉 한번 뽑으면 어떻게 되면 딸려 나오잖아요. 그죠?
막 넝쿨째 뽑힌다고 하는 것처럼 30, 40대가 복음을 듣게 되면 아이들이 교회 나오게 되고 30, 40대가 또 부모를 전도할 수 있거든요. 나이 드신 부모를 전도하면 이 가정이 다 복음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30, 40대의 그런 전도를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30, 40대가 복음을 잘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안 들어요. 아주 뭐 건강도 있겠다, 재력도 있겠다, 또 지식도 있겠다, 또 교회에 대한 그런 어떤 선입견이 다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어떤 곳이다. 이분들은 딱 머릿속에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예수님 믿고 천국의 복을 누리세요. 그러면 당신이나 잘 믿으세요. <laughs> 그리고 교회 나오세요. 교회 아주 좋은 곳이면 나도 가봤어요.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잘하는지, 어떤 목사가 무슨 공금을 횡령했다, 뭐 성추행을 했다, 뭐 별별 학위 위조를 했다, 다 알고 있어요. 전 놀란 게 바로 뭐냐면, 제가 이렇게 고산에 싹 지나가면 저는 그분들을 모르는데 그분들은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막 애가 넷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laughs> 막 다 알고 있어요. 고향이 어딘지도 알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시내에서 4년 살다 온 것도 알고 있고. 그러니까 이분들은 교회는 안 나가지만 우리가 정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에 관심이 많아요. 교회에 관심, 교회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제가 오늘 선교부에 가가지고 어제는 또 제가 시청에다가 전화를 했습니다. 시청에 전화를 걸어가지고 그 생활 환경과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주무관 바꿔달라 해가지고 우리가 제주 노회에서 한 170여, 160여 교회가 한번 우리가 올레길 청소, 오름 청소, 해안가 청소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한다. 뭐 지원될 수 있는 거 있느냐 했더니 쓰레기 봉투도 주겠다. 뭐 청소 도구도 주겠다. 만약에 하게 되면 우리 노회를 통하여 일괄적으로 교회에 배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고산교회 왔을 때 우리 당회원들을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해안가 청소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때 이제 좀 의견이 일치가 안 돼가지고 못했어요. 근데 정말 필요합니다. 30, 40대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하면요, 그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면 당신아 잘 믿으세요. 대부분 그래요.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을 가리켜보려면 입만 살았다고 얘기해요. 입만 살았다. 말은 참 잘한다. 너희들 말은 참 잘하는데 너희들 정말 뭐 모이기는 열심히 모이는데 너희들이 세상 가운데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반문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직접적인 전도도 중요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으시고 천국 갑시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하기 앞서 먼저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비로소 그분들에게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가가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어떤 축복이냐면 예수 믿으세요 하고서 용기를 내서 복음을 나는 전했는데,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우리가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보겠네요. 17절 이하에 보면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그 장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사 기적의 역사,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거 체험해 보신 분 계신가요? 저는 여러 번 체험해 봤어요. 우리가 한국교회에서는 잘 이런 역사가 잘 안 나타나요. 정말 왜 안 나타나는지 이게 잘 이해도 안 되는데, 일단요, 외국에 가보면 <laughs> 이런 역사가 정말 많이 나타나요. 뭐 중국이라든지 뭐 아프리카라든지 뭐 동남아시아라든지 이런 데 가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뭐 20년 뭐 30년 동안 앓던 그런 병들이 안수기도로 확 낫게 되고, 귀신이 쫓겨나게 되고, 앞을 못 보던 분들이 낫게 되고, 요즘은 유튜브 많이 뭐 안 보시겠지만 유튜브에 조용기 목사님 예전에 그 영상들이 있어요. 조용기 목사님이 초창기 때는 신유 집회를 많이 했습니다, 한국에서. 그래서 정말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초대 그 기록을 보면 병자들도 낫고 뭐 삶의 어떤 뭐 귀신 들린 거 문제들 다 고침을 받았는데, 조용기 목사님도 목회가 이제 뭐 100명, 500명, 1000명 되면서 그런 신유의 역사들이 그 교회에서 거의 사라지게 된 거예요. <laughs> 이게 참 아이러니컬한 게, 이게 참 그 물질적인 어떤 성장이라든지 교회의 어떤 성장이 이루어지고 나서는 이런 역사들이 잘 안 나타나요, 이상하게. 그러니까 이 목사님 어디를 많이 가셨냐면 저쪽 남미 쪽, 브라질, 아르헨티나, 그리고 저 아프리카 쪽, 동남아시아 쪽, 그런 데 가서 조용기 목사님 막 그 신유 집회 할 때면 막 난리가 납니다. 쓰러지고 목발 짚고 왔던 분들이 목발 집어 던져가지고 막 이게 걸어다니고 그런 영상들이 <laughs> 막 많이 있어요. 이게 뭐 조작이라든지 이것이 뭐 짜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께서 그런 역사를 나타내 주셔요. 저도 경험해 봤다니까요. 저도 중국에 갔을 때, 그 지하교회 갔을 때 정말 아프신 분, 막 괴로우신 분 막 안수기도 하는데 제 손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때 막 젊은 나이였습니다. 20대 후반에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어요. 저는 뭐 방언의 은사도 중학교 때 받았고, 저도 뭐 기도할 때 막 3시간, 4시간씩 기도한 적도 많이 있거든요. 기도원 가서. 그래도 그런 경험이 없었는데, 그 막 중국에 가서 지하교회, 막 그런 막 복음이 오리지널 복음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서 기도했는데 나았다는 막 그런 간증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뭐 한 것도 없는데 난 똑같은 난데 그런 역사가 막 나타났다. 막 제 손도 뜨거워지고 이런 역사가 나타나. 그러니까 지금 이 세대들은 자신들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만 믿게 되는데 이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이들에게 전했을 때 이분들도 다 내면을 들어가 보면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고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30대, 40대들 얼마나 우울증으로 많이 고통받는지 모릅니다. 또 뭐 부모의 문제, 또 노후의 문제, 자녀의 문제, 뭐 여러 가지 직장의 문제, 그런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첫 단추를 잘 깨야 돼요. 첫 단추는 바로 뭐냐면 우리 교회가 이런 분들한테 관심을 갖고 세상 가운데 흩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전도할까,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까. 전도자 한 장 딱 나눠주는 거, 물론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전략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전략을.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둘 둘씩 모아가지고 그 사방으로 보내십니다. 왜 보내냐면 전도하라고. 전도하라고. 전도할 때 전략을 세우게 하셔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셔요. 너희 전도할 때 이렇게 하라. 너희를 환대하거든 이렇게 하고 너희를 박대하거든 이렇게 하라. 그렇게 다 전략을 세워주셔서 주님께서 내보내주시거든요. 사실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도 사실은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그런 환경적인 그런 부분 때문에 전도를 못했는데 내년에는 좀 전도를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코로나도 풀렸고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또 이게 뭐 아파트 들어선다고 하는데 거기도 우리가 정말 고산 땅에 산양리군요. 그쪽에 들어서는 그 교회를 향하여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지혜를 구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전도지다. 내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 삶이 하나님의 그런 살아계심의 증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인식하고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친절하게 하는 것이 결국 사라지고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원히 기억되고 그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어제 뭐 합창단 <laughs> 가봤는데 어제 그 바람소리 콰이어 했잖아요. 우리 지난주일날 하는데 제가 저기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는데 <laughs> 여기 지휘하시는 그 주연이 목사님이 계속 이래요. <laughs> 단원들한테.
안 보이지 여기 계신 분들은. 근데 계속 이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렇구나. 세상 사람들도 웃는 얼굴, 환한 미소에 다 모두가 이렇게 마음을 여는구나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귀한 계명, 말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라는 말씀을 우리들 마음속에 깊이 새겨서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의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여러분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그 복음을 전했던 대상들이 누군가, 그것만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누구에게 전도하라 하셨는가? 똑똑한 사람들, 뭐 박사들, 경험이 많은 사람들, 정치인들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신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제자들. 근데 제자들의 직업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부였어요. 어부. 물고기 잡던 사람. 지금처럼 뭐 최신식 그 어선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장님 사장님 소리 듣던 그 어부가 아닙니다. 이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무동력이에요. 무동력. 노를 저어야지만이 배가 바다로 나갈 수 있었고, 또 그물을 손으로 던져야 되고 끌어올릴 때도 사람이 땡겨야 되는데 이 어선이 쪽배처럼 흔들흔들거리잖아요. 근데 잘못하면 뒤집힐 수도 있고, 배가 요즘처럼 무슨 방수 코팅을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그 역청 같은 거, 그 끈끈한 뭐 끈적거리는 거 그냥 발로 놓고 물에 씻겨 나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가라앉을 수도 있고 참 위험한 직업입니다. 깊은 데 갔는데 배가 침몰해 봐요. 어떡합니까? 뭐 구명조끼가 있겠습니까? 구명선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부들은 완전히 3D 업종 중에 하나인데 그 어부들에게 주님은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고 계셨고, 또 세리마태 같은 사람 보십시오. 세리마태는요, 매국노 소리를 들었어요. 지금도 뭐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누가 이렇게 막 돈을, 내 돈을 내가 빌린 돈이긴 하지만 다시 받으러 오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그 다니면서 막 세금을 강제적으로 뜯어서 그 세금을 로마에다 바치고 자기는 그 중에서 수수료 챙기고 그러던 사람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세리에 대한 평이 안 좋아요. 세리가 나타나면요, 사람들이 다 피합니다. 아, 전도가 되겠습니까? 친절한 사람이라면, 평소에 이미지가 좋던 사람이라면 전도가 되겠죠. 예, 우리나라 따지면 뭐 가게집 사장님 같으면 좋겠죠. 오시면서 맨날 그 뭐 두부 사러 왔습니다, 뭐 콩나물 사러 왔습니다 하면서 친밀하게 관계를 맺은 사람이야. 복음 전할 때 참 편하겠지만, 세리들은 딱 나타나면 벌써 아, 저놈 나쁜 놈이다, 저놈 나라 팔아먹는 놈이다, 우리의 피를 빨아먹는 놈이다 하면서 막 손가락질했던 그 세리가 바로 예수님의 대리자였어요. 예수님이 그 마태에게 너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 그러니까 불가능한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몬 같은 사람은 열성당원이었습니다. 아주 혈기가 막 꽉꽉 차서 욱욱 올라오는 사람이에요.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막 작은 말 한마디 때문에 막 으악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분을 못 참고 혈기가 막 충천한 사람들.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성격이 너무 막 다혈질이어서 불의를 못 참고 물불을 안 가리는 사람이 바로 시몬이었는데, 베드로와 같이 직업이 천하고 또 마태와 같이 사회적인 이미지가 안 좋고 또 시몬과 같이 어떤 막 혈기가 많던 사람에게 주님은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들도 다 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도 전했다면, 이 사람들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받았다면 저와 여러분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저는 나이가 많았어. 아이, 저는 못 배워서, 저는 가진 것이 없어서, 저는 말주변이 <laughs> 없어서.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혼난 게 그거잖아요. 너 가서 바로한테 가가지고 내가 네게 보여준 거, 내가 네게 들려준 거 다 말해라 했더니, 아유 주님, 저는 말주변이 없어요. 아유 주님, 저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했더니 나중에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입을 지은 사람이 누구냐? 네 입을 지은 사람이 누구냐? 지은 사람이 아니죠. 입을 지은 자가 누구냐 하면서 아론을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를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를 하나님의 복음의 나팔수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 그런 소망을 가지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맡겨주신 복음의 역사를 우리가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